안녕하세요, 제이케이입니다. 이번 컨텐츠는 충남 홍성에 지어진 이제 40평대 노출 콘크리트 주택입니다. 이제 노출 콘크리트라고 하면 좀 흔히 볼 수 있는 건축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시공 자체도 되게 좀 까다롭기도 하고 좀 많은 기술력과 노하우가 없으면 시공이 어렵기 때문에 찾아보셔도 시공할 수 있는 업체가 많이 없습니다. 우선 영상을 한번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충남 홍성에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. 이 집은 건축주 부부님이 거주할 목적으로 1층 28평, 2층 17평, 총 45평으로 노출 콘크리트로 지어진 시공 사례입니다. 이 건축물은 콘크리트 본연의 질감이 그대로 드러나 고급스러움과 내추럴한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외관입니다. 우선 노출 콘크리트를 선택하시는 건축주분들은 좀 심플한 외관적인 디자인을 많이 선호하십니다. 노출 콘크리트는 말 그대로 콘크리트 자체 마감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단단해 보이고 중후한 멋이 있습니다. 반면에 시공 방법이 조금은 까다롭기 때문에 많은 노하우와 많은 시공 경험이 있는 회사를 잘 선택하셔야 하는데, 한글주택은 노출 콘크리트를 시작으로 많은 시공 사례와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노출 콘크리트 하면 한글주택, 한글주택 하면 노출 콘크리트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부로 들어가면 바닥은 대부분 강마루로 시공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거실, 주방 쪽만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 고급스러움과 포인트를 줘서 좀 색다른 느낌을 연출을 하였고, 전체적으로 조명이나 가구들 색상을 보시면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1층입니다. 1층은 실구성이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방 하나, 드레스룸 하나, 욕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집의 중앙에 위치한 계단으로 2층을 올라갈 수 있는데요. 2층은 공간 구성이 심플합니다. 가족실을 크게 두어 다양한 취미생활이 가능하고 간이 주방 및 식탁이 있어 편리성을 두었습니다. 방 하나, 욕실 하나, 그리고 바베큐 및 여가 활동을 즐기면서 외부 자연도 함께 감상할 수 있도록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 2층입니다.
한글은 사랑입니다. 주택은 한글주택.
컷! 여기까지.
노출 콘크리트라고 하면 이제 콘크리트는 두 가지 시공법이 있습니다. 일반 콘크리트는 이제 외단열 시공법이고 노출 콘크리트는 내단열 시공법입니다. 그러니까 노출 콘크리트는 외장 마감 자체를 콘크리트 자체 마감시키기 때문에 콘크리트 물성도 잘 나타내면서 좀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요. 이게 면 처리를 잘못하면은 되게 좀 지저분한 시공이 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10년 전부터 노출 콘크리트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그래도 한 300채, 400채 사이로는 지었거든요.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다른 대안이 없으세요. 그러니까 노출 콘크리트 자체가 좋아서 어떻게 보면 노출 콘크리트는 약간의 페널티가 있는 게 이게 단열이 안쪽으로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실사용 면적이 조금은 줄어듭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관적인 느낌을 흉내낼 수 있는 시공법이 없기 때문에 다들 이걸 선택을 하시는 거거든요. 노출 콘크리트나 일반 콘크리트 외단열 시공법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고, 지금 이제 9월 초입니다. 곧 추석인데 다들 추석 잘 보내시고 추석 이후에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